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정동영 의원에게 검찰은 당선 무효형인 벌금 사백만 원을 구형한 바 있습니다. 오선 국회의원에게 일 심 재판부는 어떤 판결을 내렸을까요? 안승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총선을 앞두고 사전선거운동을 벌인 혐의로 기소된 정동영 국회의원. 일 심 재판부는 정 의원에게 벌금 칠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문제가 된 두 차례 방문 연설 가운데 판단을 가른 건 출마 확정 여부였습니다. 법원은 지난해 일월 출마 공표 일주일 뒤 이백여 명 앞에서 한 연설은 사전선거운동이라며 유죄로 봤습니다. 재판부는 당선을 위한 활동이란 것을 인식할 수 있었고 자신에게 투표해달란 의사표시로 보기에 충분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하지만 앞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발언은 출마를 앞두고 민심 파악을 위해 여론조사 참여를 독려했을 뿐 선거운동은 아니라고 봤습니다.
여론조사에 협조해달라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.
또 기자회견에서 의혹을 부인하며 제기된 허위사실 공표 혐의 역시 질문을 오해한 가운데 이뤄진 즉각적인 답변이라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선고 뒤 이례적으로 나이를 속여 여론조사에 답해달란 정 의원 발언은 농담으로 볼 수 없는 부적절한 것이었다고 지적하며 책무를 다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
법원의 현명한 판결에 감사드립니다. 국민의 대변자로서 국회의원의 역할을 더 성실하게 수행하겠습니다.
한편 이번 선고가 육 개월 만에 나오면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강조한 육삼삼 원칙이 앞으로도 지켜질지 관심을 모읍니다. KBS News 안승길입니다.